도리쇼핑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구매는 아래 더보기를 클릭해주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모니터입니다. 총 열여덟 개의 모니터를 선별하고 그중 다섯 개의 제품을 추천드리겠습니다. 추천 기준은 판매량, 평점, 가격입니다. 판매량과 가격 가성비를 비교하여 합산했습니다. 더 많은 상품 정보를 받기 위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 위 상품입니다. 리뷰수 사백이십사 개, 총점 오십삼 점입니다. 연결도 잘되고 확실시 선명한 해상도라서 구매하길 너무 잘한 것 같습니다. 사 위 상품입니다. 리뷰수 사백칠십 개, 총점 오십오 점입니다. 길이도 적당하고 연결 접촉도 끊김없이 잘됩니다. 삼 위 상품입니다. 리뷰수 사백칠십팔 개, 총점 오십육 점입니다. 이 위 상품입니다.
누구세요?
리뷰수 육백육십이 개, 총점 육십이 점입니다. 가격이 저렴하게 없어 보이지만 사용하는데 나쁘지 않습니다. 일 위 상품입니다. 리뷰수 천칠백구 개, 총점 백 점입니다. 물론 설치하고 나서는 안 보이지만 가끔 먼지 청소할 때 먼지털이로 쓰다듬어주며 코드웨이 HDMI to DVI-D 케이블 주문일자 이천이십이 년 시월 칠일 배송 완료 이천이십이 년 시월 팔일 배송 진짜 빠릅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